네. 그래, 그래서 저희 그 복수가 차오르기 시작해서 마지막 국립중앙의료원에서는 마지막 응급수술을 하게 됩니다. 국립중앙의료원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응급수술하기 전에 사실은 어머니가 선생님께 사정사정했어요. 대학병원에 보내달라. 애가 죽게 생겼으니까 살려달라. 대학병원으로 보내달라 했는데 그럴 시간이 없는 거예요. 이미 복수는 찼고 약간 정신은 이미 이제 저기 저기 저 세상으로 가고 있는 중이니까 이미 막 이렇게 혼수 상태에서 뭐라고 했는지 모르지만 유언도 남기고 그래서 이제 마, 마지막 수술을 어떻게 하게 돼요. 했는데 이게 복수가 너무 찼고 이렇게 장이 너무 지저분하게 돼 있는 상태라 장기들을 많이 잘라, 아, 그 장기들이 아니라 그 장을 많이 잘라낸 거예요. 그래가지고 깨어났을 때는 삼십이 킬로그램, 삼십이 킬로그램에 깨어나고 골룸 아시죠? 골룸. 골룸의 상태로 깨어, 깨어났는데 그것도 이제 삼 일 있다가 그 중환자실 거기 그 사람 약간 돌아가시고 죽어나가는 중환자실 거기에 있다가 죽을, 죽을까봐 거기에다 있다가 삼 일, 거기에서 삼 일 지내다가 일반 병실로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아, 저는 제 모습을 못 봐서 사실은 제가 골룸인지도 몰랐어요. 그렇게 입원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겨우 이제 퇴원을 시켜야 되는데 한 달이 있어도 퇴원을 못 하니까 의사 이제 간호사님들이 이제 상의를 하더니 삼십육 킬로그램를 만들어야 퇴원을 하니까 하얀 주사 영양제가 있어요. 그 주사를 계속 맞춰가지고 퇴원을 시키자. 어쨌든 여기 있으면 안 된다. 더 빨리 죽을 수도 있으니까 안 움직이니까 제가 못 움직이니까 삼십이 킬로그램로 뭐 움직일 수 없으니까 체중계도 이렇게 누워있는 채로 매달아서 재고 그래가지고 삼십육 킬로그램로 겨우 만들어가지고 거의 뭐 뼈다귀가 움직이는 것처럼 걷지도 못해요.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데 퇴원을 해요. 퇴원을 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서 한 삼십이 킬로그램에서 사십, 사십 킬로그램 뭐 그때쯤 될 때까지 막 기절을 많이 해요. 그 병원에서도 기절을 하고 밖에 나와서 퇴원해서도 어디 돌아다니다가 계속 기절을 하는 거예요. 기절을 막 하니까 위험한 거죠. 퇴원하고 나서도 위험한 상태였어요. 그래서 막 영양제도 맞고 그랬는데 의사 선생님한테 <laughs> 찾아가서 그래도 한 사십이 킬로그램 정도 되니까 기절은 해도 좀 많이 나아졌으니까 다시 복원을 해달라 그랬는데 의사 선생님이 고개를 푹 숙이더니 말을 못 하시더니 엑스레이인지 뭔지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엑스레이였나 뭔가 보여주시는데 지금 그 환자님이 환자가 수술하고 싶은 마음은 알겠는데 지금 이론적으로는 가능하나 이게 실제로는 어렵다. 그러면서 제 엑스레이를 보여줬는데 딱 저를 보는 순간 저도 아무 말도 못했어요. <laughs> 왜냐면 장이 위에서부터 여기 일자로 하나가 여기 이렇게 한 줄로 하나 이렇게 달랑 매달려 있는 거야. 그것도 팽팽하게. 그래가지고 여기에 장루를 이렇게 차고 있는데 내가 봐도 이건 수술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수술을 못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칠 년 동안 장루 장애인으로 살게 됐습니다.